해신킹크랩 대게가 개업 18주년을 맞이하여 그동안 보내주신 고객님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오기까지 해신킹크랩이 걸어온 18년의 여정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의 역사, 허름한 단층 포장마차로 시작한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현대식 엘리베이터를 갖춘 8층 건물로 이어졌습니다. 한자리에서 18년 살아있는 킹크랩 대게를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사랑을 받아온 해신킹크랩은 이제 부산을 대표하는 대게 킹크랩 전문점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맛집으로 일본, 대만, 홍콩, 중국 등 아시아 각지에서 찾아오시는 많은 손님들. 해신킹크랩은 이제 단순한 식당이 아닌 부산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가 되어 해외 관광객들의 필수 방문 코스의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해신킹크랩의 자부심, 한자리에서 18년. 자연산 대게, 킹크랩, 바다가재, 킹새우 전문. 끊임없는 혁신 추구. 자연산 대게, 킹크랩으로 만드는 싱싱한 바다의 맛. 18년간 쌓아온 운영 노하우.